오늘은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신청 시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 동안에 장애판정 신청과 노인장기요양소견 신청 이 두 가지를 해놓고 퇴원을 하셔야 퇴원하고 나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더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장애 판정은 아시다시피 발병 이후 몇 개월이 지나고 나서 신청할 수 있다라는 기준이 있습니다. 그래서 노인장기요양보험도 발병 이후 몇 개월이 지나고 나서 신청을 할 수가 있냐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이 많습니다. 하지만 노인장기요양보험 같은 경우는 장애 판정과는 달리 언제 이후에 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기준이 따로 없습니다. 내가 이 서비스를 받고 싶고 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자격에 부합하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뇌출혈 바로 다음 날도 노인장기요양보험을 신청할 수는 있습니다. 아무리 늦어도 퇴원하기 한두 달 전에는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판정하는 데에 기간이 한 30일 정도 걸리니까 퇴원하고 나서 바로 서비스를 받으시려면 퇴원하기 한두 달 전에는 신청을 하시는 게 좋고, 너무 빨리 신청을 하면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하러 나왔을 때 환자분에게 이런 동작을 취해보세요, 한번 걸어보세요, 이런 지시를 수행할 수가 없는 상태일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다시 신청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실제로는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병이 있고 나서 좀 안정을 취하고 정신이 좀 회복되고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움직일 수 있는 정신 상태가 돼서 심사위원의 지시에 따라 어느 정도 지시를 수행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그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은 언제 신청할 수 있다라는 기준은 따로 없습니다. 신청하시고 싶을 때에 신청을 하시면 되고, 다만 퇴원하시고 나서 바로 혜택을 받기 위해서 퇴원하기 한 달 전쯤에는 늦어도 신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